자, 오늘부터는 무리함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함수 다음에 무리함수. 자, 그러면 무리함수란 무엇인가? 당연히 무리수가 있는 식에서 fx를 달아주면 무리함수, 무리 없이 되겠죠? 썰렁해. 자, 예를 들어 루트 x는 fx 이렇게 무리함수를 만들어준다면 항상 좌표 평면에는 실수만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x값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습니다. 아니, 실수값이 되면 음수도 있는데, 실수에서 음수도 있는데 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까? 자, 이것은 무리함수의 특징인데 루트 안에 음수가 된다면 허수가 되기 때문에 전체의 실수가 되려면 우리가 루트 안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은 루트 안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분모에 무리식이 있다면 당연히 분모는 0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조건도 달아주셔야 된다. 자, 두 번째 제곱근 성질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과 2번은 약간 구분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1번 같은 경우는 루트 a의 제곱이 왜 루트 그냥 a가 아니라 루트 밖으로 나아가서 a가 아니라 왜 절대값 a로 나왔을까를 먼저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 물론 중학교 3학년 때 제대로 공부를 하고 오셨다면 이유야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다시 한번 제가 복습 차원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루트 2의 제곱과 루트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은 결국 루트 4로 나와서 값이 동일해집니다. 자, 2로 동일해지죠. 그때 돌아가서 이 a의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야. 결과치는 일단 같기 때문에, 양수로 나오기 때문에. 그쵸? 자, 루트, 그래서 절대값 a를 씌워주는 겁니다. 부호를 모른다는 뜻이야. 절대값이란 뜻은. 그때 a가 양수일 경우, 0보다 크거나 같을 경우 a로 그냥 나오게 되고, 그쵸? A가 음수일 경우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 자, a가 만약에 마이너스 2라고 생각해 봅시다. 자, a가 음수일 경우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예를 들어 마이너스 2다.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2의 결과치는 항상 양수인 2가 나오죠. 그때 a의 값이 마이너스 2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a를 덩그러니 놔준다면 이것은 등식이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호를 같게 해주기 위해서 a값 앞에 음수를 달아주는 거죠. 그래야 플러스 2 플러스 2 좌변 우변이 같게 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A 앞에 음수를 달아주는 이유는 결과치를 같게 하기 위해서, 부호를 같게 하기 위해서이다. 자, A라고 해서 양수가 되는 게 아니야. A라는 애가 음수일 때는 앞에 마이너스를 달아주어야 양수가 된다. 자, 이게 만약에 어렵다면, 자, 절대값 A에서 A가 양수라면 플러스 달고 나오고 음수라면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같은 경우는 루트 A의 전체 제곱이기 때문에 A가 양수일 경우 그냥 A가 A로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3번 같은 경우는 A, B가 양수일 경우 안으로 들어가서 같이 곱이 된다. 자, 4번 같은 경우는 주의할 것은 분모가 0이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나눌 때도 마찬가지로 근호 안에 들어가서 합체가 가능하지만 이제 B가 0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자, 개념 체크로 넘어가 볼게요. 근호 없이 나타내라. 그럼 이 녀석이 밖으로 나온다는 것은, 자, 숫자니까, 자, 문자 아니에요. 숫자니까 안에 거 제곱을 먼저 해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루트 9라서 우리는 벗겨져서 3이 나옵니다. 자, 이 녀석은 안에 부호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값 3- 루트 5로 일단은 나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호의 값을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루트 9고 얘는 루트 5가 되니까 빼주면 양수가 되네요. 그래서 이 녀석은 그냥 이렇게 이제 루트 밖으로 자유롭게 나올 수가 있어서 3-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번을 볼게요. 자, 이 녀석 3의 3승인가요? 9, 3이 10, 그렇죠? 3루트 3이 되고 이 녀석은 4 곱하기 3이어서 2루트 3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4루트 3이죠? 4루트 3이 되겠어요. 16 곱하기 3이니까 4루트 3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류항이다 생각하고 우리는 같은 성질의 것들을 계산을 해주시면 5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번 같은 경우는 앞뒤가 같은 것도 아니고, 그쵸? 합차 공식 아닙니다. 그러면 전개를 해주셔야죠. 자, 5, 3, 15에 곱하기 2니까 30이 되고, 자, 3, 2, 6에 루트 6이 되겠습니다. 자, 플러스가 되겠죠? 자, 이렇게는 마이너스 살아있고 5루트 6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역시 마이너스 살아남고 3, 루트 3과 루트 3은 3이 되고 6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30과 6을 계산을 해주시면 24가 되고, 자, 6루트 6과 마이너스 5루트 6을 계산해 주셔서 루트 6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건데 제가 이제 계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계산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중학교 3학년 때도 여러분들이 다 하고 오셨습니다. 복습의 의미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분배 법칙 합시다. 분배 법칙. 자, 루트 10분의 3 곱하기, 자, 양수라서 둘 다 안으로 들어가서 같이 계산 가능하다. 이때 약분을 털어주시면 더 빠르게 계산 가능하겠죠? 자, 5의 제곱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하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에 들어가서 곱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계산 털어주시면 여기는 2의 제곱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양수니까 그냥 이렇게 예쁘게 나와주시면 통분을 해주셔야겠네요. 10분의 2 더하기 5가 되어서 10분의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형 1번을 넘어가서 다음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을 봅시다. 실수가 되려면 자, 허수가 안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루트 안의 값이 양수여야 된다. 0까지 오케이. 자, 양수여야 된다. 0까지 오케이. 2-x가 양수여야 된다. 자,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을 왜 그런지도 한번 여러분들이 짚고 넘어가신다면 훨씬 암기하기도 공부하기도 이제 편하게 되겠죠. 자, x 이쪽으로 넘어가 볼까? 마이너스니까. 자, 그러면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가 결과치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2번은 자, 분모의 무리식이 있죠. 그러면 이 녀석도 양수가 돼야 되겠네요. 자, 이 녀석도 양수가 돼야 되는데 0이 돼서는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빼주십시오. 자, 이거는 빼주고 양수만 돼야 되는 거야. 자, 위에는 그렇지 0보다 크거나 같다. 가능하다. 자, 여기 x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고, 자, x 남기고 2만 이번에는 보내주자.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고로 x는 마이너스, 자, 정리 잘 해주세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는 작다가 나오게 되겠네요. 자, 여기서 주의할 사항은 분모에는 자, 얘도 양수가 된다 해서 이제 무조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분모는 0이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0이 되는 조건을 빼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1번을 보자. 1-1번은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무리수의 안의 값이 음수가 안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분모네. 그래서 0인 조건을 빼주고 0보다 크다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x가 음수다라서 이쪽으로 넘어오고 x 남기고 이 3이 이쪽으로 가서 마이너스 3보단 크다. 결과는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마이너스 3보다 크고 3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이때 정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까지 가능하게 되겠네요. 정답은 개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6개라고 적어주셔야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성질 음수라고 나와 있네요. 만약에 음수가 나와 있지 않는다면, 자, 부호가 나와 있지 않는다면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나누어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친절하게도 음수라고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 결과치는 하나가 나올 거야. 자, 얘는 절대값 A로 나오셔야 됩니다. 왜? A의 부호를 모르기 때문에. 선생님 아는데요? 아니, 이제 먼저 정리하고 음수를 씌워주자. 알겠죠? 자, 먼저 이거 뒤에 거 정리를 합시다. 그리고 조건을 입혀주는 거야. 자, 여기에 절대값 A 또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마이너스에, 자, 이것은 또 중학교 3학년 때 했는데 A의 전체 제곱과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의 결과치는 결국은 같다. 그래서 절대값 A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절대값 A로 나오자. 절대값 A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하고 저기 그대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 자, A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 주십시오. 그리고 여기 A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 주려고 했더니 앞에 음수가 있네. 그래서 플러스 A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데 앞에 음수가 있네요. 그래서 플러스 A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선 좀 복잡하죠? A가 음수야. 그럼 여긴 양수 됐네? 그쵸? 여긴 양수 됐죠? 그리고 나온다면 밖에 마이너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양수니까 그냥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없어지고 2a가 나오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혼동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를 잘 주의해서 보세요. 자, 이 절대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대로 나왔거든? 그런데 A가 음수잖아. 그럼 이 안의 값이 이미 양수야. 이미 양수야. 그런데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달고 나올 필요가 없이 그냥 나오면 되는 거야. 그냥 나오면 되는 거야.
자, 여기 주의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검토하는 작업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돌려서 보시던지 아니면 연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절대값 안이 이미 양수기 때문에 그냥 나왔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2-1번을 통해서 우리가 마무리를 해봅시다. 자, 다시 복습의 의미로 마무리를 해보자고. 자, A는 음수야, B는 양수야. 오케이. 자, 그러면 뒤에 우리가 정리를 한 다음에 조건을 달아주자고. 정리를 일단 합시다. 자, 여기서 제곱을 해주었기 때문에 루트를 벗기겠죠? 그쵸? 그래서 절대값 마이너스 a 그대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 양수일 때 그냥 털어서 나오기로 했잖아. 음수네? 자, 음수지? 얘 음수지? 근데 양수 달았어. 게다가 절대값으로 씌워졌기 때문에 이미 양수야, 결과치가. 그래서 이 안의 값이 양수일 때는 전체 제곱은 그냥 털어서 나오는 거야. 플러스, 자, 여기서는 안의 제곱이 됐네요. 그러면 방금 전 문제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 b의 제곱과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은 결국 결과치가 똑같거든. 그래서 절대값 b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안에 것만 한번 보면 a-b의 전체 제곱이 되겠네요. 그러면 절대값으로 나와주셔야겠죠. 왜? 부호 모르니까. 아직은 모른다고 보는 거야. 그리고 이 조건을 넣어줍시다. 이 조건 넣어줍시다. 그러면 여기 자, 여기 a 음수죠. 음수인데, 자, 여기 a 앞에 음수가 있기 때문에 결과치 양수야. 그래서 마이너스 a 나와도 괜찮은 거야, 얘는. 그리고 b는 양수니까 얘는 그냥 쉽게 나올 수가 있죠. 그리고 a 빼기 b는, 자, a가 음수고 b가 양수야. 그럼 음수에서 음수야. 그러면 얘는 음수죠. 전체 음수죠. 그래서 마이너스 달고 나옵니다. 그래서 정리해 볼게요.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a 플러스 2b가 되겠네요. 자, 정답은 4번 아니면 5번인데 5번이 분배법칙 해주면 2b 마이너스 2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절대값을 달아주는 것 자체가 양수값이야. 결과치는 절대값 달아주면 무조건 양수값이야.
근데 그때 마이너스 a라는 애가 양수기 때문에 그냥 얘는 그냥 나와도 되는 거지. 그래야 등식이 성립이 됩니다. 양수라서. 왜? A 음수라고 했잖아. 이 a는 문자만 보시면 안 돼. 이 a가 마이너스 2라고 생각하셔야 돼. 그래서 이렇게 달아주면 플러스 2니까 a라는 애가 음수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를 달아야 전체 값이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안에 값이 양수여서 그대로 마이너스 a로 나올 수가 있는 거야. 당당하게. 자, 여기선 쉽죠? b가 양수니까 그냥 나왔습니다. 그리고 a-b가 양수면 그냥 나오는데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돼. 여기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절대값 안에 음수가 달아져 있으면 여러분들이 꼭 혼동을 가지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누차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이것을 여러분에게 체화시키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래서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이제 이거에 관련된 문제도 풀어보시고 이것이 이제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